그래, 멕시코가 멕시코 농부가 이거 한 입 주고
모네코, 모네코. 중국 고추, 차이나. 호주는 피망 같네. 중괴. 호주 고추는 귀엽네. 미국인데요. 체코라고 합니다. 체코. 귀엽네요. 체코 고추가. 피망 비슷한데 납죽한 피망 같습니다. 노란 고추인데요. 국가 미상이라고 합니다.
국가 미상?
네. 크다면서 피망보다 갸름하게 생겼습니다.
거의 체코건.
부탄.
체코는 크네.
고추가 피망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요.
피망도 고추과일 것 같은데 여기도 호주라고 하네요. 굉장히 큽니다.
미국 고추가 거꾸로 달리네. 거꾸로 달리네.
아, 오스트레 고추가 까만색이에요.
거꾸로 달렸어.
오스트레일리아. 베트남 고추입니다. 베트남. 베트남 고추 하면 매운 게 생각이 나죠. 근데 미국 고추인데 미국 고추가 지금까지 종류별로 여러 개 봐왔는데요. 좀 관상용인 것 같기도 하고요. 멕시코. 피망처럼 굉장히 크면서 길쭉하네요. 참 탐이 나게 생겼습니다. 통통하게 생겨가지고요. 파란 고추는 먹으면은 맵지 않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고추가 열릴 때 이렇게 연두색으로 열리네요. 이끼는 빨간색으로 있고요. 여기가 스위스 고추입니다. 나무에 달린 채로 좀 말랐네요. 마른 건지 원래 고추 자체가 말랐습니다. 말라가지고 쪼글쪼글하네요. 캐나다 고추라고 돼 있는데 피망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고추인데 피망, 미국 고추는 여러 종류 나왔네요. 아마 피망 종류인 것 같아요. 티지니 고추네요. 피망처럼 생겼는데 색깔이 좀 진하고요.
익기 전인지 까만색입니다. 그리고 익은 건 빨간색인 것 같네요. 호주 고추인데 대체로 좀 조그맣게 베트남 고추처럼 조그맣게 열렸고요. 고추를 먹나 봅니다. 노란 것도 있지만 빨간 것도 있겠죠. 음식을 하려면 빨간색이 또 필요하니까 헝가리입니다. 연두색을 띠고 있습니다. 멕시코 고추가 연두색을 띠고 있는데 이것도 익을 땐 빨갛게 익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고추가 제 손가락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 고추 크기를 가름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티지니 고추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고추라고 하지 않고 남한 고추라고 한 거 보니까 북한 고추가 또 따로 있나 봅니다. 요거는 미국 고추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아마 관상용인 것 같아요. 굉장히 조그맣습니다. 아이고, 제 손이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제 손에 때가 묻어가지고 손톱에. 미국 고추인데 키는 큽니다. 나이지리아는 고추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직 열리지 않은 것 같아요. 아, 나이지리아 고추가 이렇게 높이 위로 솟아있네요. 위로 솟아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는 티지니 고추입니다. 티지니 고추인데 다 익은 건지 모르지만 살짝 주황색을 띠고 있고요. 제법 큽니다. 예, 제법 통통하고 큽니다. 미국 고추는 종류별로 많이 나왔고요. 허브 고추인가 봅니다. 허브라고 해서 굉장히 조그맣습니다. 그 오미자처럼 조그맣네요. 이거는 집에 관상나무로 심을 수 있을 정도로 끝부분이 아름답네요. 아름답고 고추가 위로 열리는데 익은 것은 빨갛습니다. 성불고추는 이제 뭐 이거는 뭐 불교에서 성불하는 거 보니까 불교에서 무슨 의미를 두고 한 것 같고요. 호피보라 이런 건 이제 어느 나라의 이름은 있지 않고 육강이라는 고추입니다. 신선 고추라고 해서 이거는 관상용인 것 같아요. 식물로 관상용으로 보기가 좋게 이렇게 돼 있고요. 종고추라고 해가지고 종처럼 생겨서 종고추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금단고추 이런 건 이제 관상용으로 화분에 심어가지고 보기 좋게 해놓은 것 같고요. 이런 건 모양이 잎은 고추인데 모양은 고추가 아닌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가지마다 이렇게 한 포기씩 이렇게 가지가 여러 군데 뻗지 않고 이렇게 소복소복하게 돼 있네요. 여기는 고추꽃이 보라색으로 돼 있어요. 고추꽃은 하얀색인데 보라색으로 돼 있습니다. 이게 군자라는 고추네요. 그래서 위에도 뭐 보라색 꽃이 피어 있습니다. 보라색 꽃이. 다발고추라고 하고요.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전시를 해놨습니다. 개인별로 이름을 해놨는데요. 괴산군 무슨 면 누구 거 누구 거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고추가 잘 됐네요. 크게. 제가 아프리카에 다녀온 분들한테 들어본 얘긴데요. 아프리카는 고추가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는 1년에 한 번씩 고추를 심고 서리가 내리면 이제 끝이 나잖아요. 고추 몇 번 따면 고추가 끝이 납니다. 이것도 이제 그 국화 축제할 때 보면 국화를 넓게 가지쳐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고추를 옆으로 자라도록 이렇게 묶어 가지고 옆으로 자라도록 이렇게 손으로 수고를 해가지고 옆으로 가지가 펼쳐지게 해서 열매가 이렇게 많이 맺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아프리카에 가면 고추가 우리나라처럼 나무가 이렇게 적은 게 아니고 겨울이 없으니까 고추가 굉장히 큰 나무로 자란다고 합니다. 우리도 이제 고추 농사를 해보면 고추나무를 정리를 하려고 하면은 나무가 굉장히 딱딱하고 몸체가 튼튼하고 딱딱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서리가 오면 고추대를 뽑아내게 되죠. 고추가 이제 삶을 마감하게 되는데, 아프리카에는 겨울이 없는 나라는 고추가 아름드리 나무처럼 크게 자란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에 올라가서 고추를 딴다고 해요. 여러 나라 고추를 보았는데 그다지 그렇게 많은 나라의 고추가 있지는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고추가 있지는 않고요. 여기는 특이하게도 아까도 보셨지만 보라색 고추가 보라색 꽃을 피우고 있네요. 예쁩니다.
이제 나라별로도 나왔고, 관상용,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신 건 대부분 관상용 고추고요. 밖에 나가면 굉장히 더운데, 여기는 이제 고추가 꽃만 보라색이 아니고 열매 자체도 보라색으로 열린 고추가 있네요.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된 이게 또 고추인가 봐요. 보기에는 토마토처럼 달렸는데 고추인 것을 잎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이제 깨알처럼 조그맣게 고추가 달려 있네요. 깨알처럼. 이렇게 예쁜 화분에다 고추를, 이게 또 고추나무인데 아마 종자 배양을 해서 이런 형태를 갖추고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는 보라색 고추인데요. 여기는 이제 까만색 고추가 있네요. 까만색 고추는 왠지 항산화 그 노화, 그 항노화 요런 성질이 많이 들어있을 것 같고요. 이거 많이 먹으면 젊어지고 주름살이 하나 더 펴지고 하루 수명이 연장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드네요. 씨가 있으면은 이 보라색이 이제 제 손에 비교했을 때 이렇게 적은 열매들인데 식용 가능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보세요. 고추 크기가 <laughs> 끝내줍니다. <laughs> 이렇게 화분으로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고추 전시장이 종류별로 전시장이기도 하면서 이렇게 예쁘게 화분을 만들어 가지고 수반에 화분을 만들어 가지고 진열해서 전시해서 사람들이 보면서 즐거움을 좀 가질 수 있도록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크기가 전부 큰 사이즈입니다.
정겨워 보이네요.
이게 고추야, 고추. 고추.
그렇게 많은 나라의 고추들이 전시된 건 아니고요. 몇몇 나라 고추들이 전시되어 있고 그 외에는 이제 조경으로.